새벽에 나오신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를 깨워주시고 나올 수 있도록 은혜와 건강을 주셨습니다. 우리 주님이 하셨습니다. 고백합니다. 주님이 하셨습니다. 우리 찬송가 삼백육십오 장입니다. 삼백육십오. 일 년 삼백육십오 일인데 삼백육십오 장. 마음속에 근심 있는 사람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마음속에 근심 있는 사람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슬픈 마음 있을 때라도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주 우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눈물 나며 깊은 한숨 쉴 때 주 예수 앞에 아뢰어라. 은밀한 죄 내게 있더라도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아뢰어라. 주 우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괴로움과 두려움 있을 때 주 예수 앞에 아뢰어라. 내일 일을 염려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아뢰어라. 주 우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죽음 앞에 겁을 내는 자여 주 예수 앞에 아뢰어라. 하늘나라 바라보는 자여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아뢰어라. 주 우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괴로움과 두려움 주 예수 앞에 아뢰어라. 내일 일을 염려 주 예수께 아멘. 주 예수 앞에 주 우리의 친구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멘. 죽음 앞에 죽음 앞에 겁을 내는 자여 주 예수 앞에 아뢰어라. 하늘나라 바라보는 자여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아뢰어라. 주 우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주 예수 앞에 주 예수 앞에 아뢰어라. 주 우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어젯밤에도 주님께서 지켜주시고 이 새벽에 깨워주시고 나올 수 있는 마음과 믿음과 여건과 건강을 주셔서 나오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주께서 부르셨사오니 이 새벽에 한 사람도 빠짐없이 주를 만나는 기쁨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이 만나주시고 또 심령과 육체를 만져주시고 주께서 원하시는 모습으로 만들어주심을 경험하는 기쁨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육체를 만지시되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세포 하나하나 혈관 구석구석 오장육부를 만져주심으로 모든 암세포가 사라지게 하시고 모든 잘못된 질병들이 떠나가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심령을 아시는 주님, 깊은 상처, 헤아릴 수 없는 여러 가지 고민과 아픔들을 주님이 아십니다.
원인도 아십니다. 깨끗이 치유해 주심으로 불면증과 우울증과 공황장애와 다양한 정신적인 질병으로 고생하는 성도들 자유함 받는 복된 시간 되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말씀을 듣습니다. 성령께서 친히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진리를 깨달아 자유케 하시되 모든 두려움과 부끄러움에서 해방되어 인간관계가 풀어지게 하시고 내게 주어진 모든 에너지를 이웃과 열방을 위해 사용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부터 내일까지 진행되는 리더 수양에 은혜를 부어 주옵소서. 그 현장에 친히 임재하셔서 누림이나 섬김이 모두가 주를 만나는 행복을 경험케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육 장이에요. 마태복음 육 장 이십오 절부터 삼십사 절. 마태복음 육 장 이십오 절 삼십사 절. 우리가 자주 읽고 묵상하는 내용이죠. 마태복음 육 장 이십오 절에서 삼십사 절을 한 절씩 뜻을 생각하면서 교대로 읽겠습니다. 제가 먼저 이십오 절을 읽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목숨이 음식보다 중하지 아니하며 몸이 의복보다 중하지 아니하냐.
공중의 새를 보라. 심지도 않고 거두지도 않고 창고에 모아두지도 아니하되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기르시나니
너희는 이것들보다 귀하지 아니하냐.
너희 중에 누가 염려함으로 그 키를 한 자라도 더할 수 있겠느냐. 염려하느냐? 백합화가 수고도 아니하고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솔로몬의 모든 영광으로도 입은 것이 이 꽃 하나만 갖지 못하였느니라. 던져지는 들풀도 하나님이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아버지께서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니라. 아멘. 오늘 제목은 한 번에 하루씩 살기. 한 번에 하루씩 살기. 들어보신 적도 있을 거예요. 우리가 이 삼십사 절에 보면 그러므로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 한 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니라. 많이 들으셨지만 이것은 내일 걱정을 미리 하지 마라 이런 뜻이 아니고, 내일 일은 누가, 누가 염려해요? 내일이 염려하는 거예요. 내가 하는 게 아니에요. 염려의 주인공이 따로 있어요. 그러니까 나와 상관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나는 오늘 하루씩만, 하나님이 허락하신 하루씩만 살아가는 거죠. 이 삼십삼 절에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걸 너에게 더하신다 그랬죠. 육 장 일 절을 보십시오. 육 장 일 절. 우리가 육 장 전체를 보지 않고 이제 끝부분 봤는데 육 장 일 절을 보시면 사람에게 보이려고 그들 앞에서 너희 의를 행하지 않도록 주의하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상을 받지 못하느니라. 육 장 일 절에 의에 대해서 얘기하죠. 끝절에 삼십삼 절에 그의 의를 구하라. 그러니까 의로 시작해서 의로 끝나는 것이 육 장이고, 그 안에서 기도에 대해서, 금식에 대해서, 구제에 대해서 이야기하죠. 그러니까 신앙생활이 기도, 금식, 구제인데 이걸 하면서 끊임없이 우리는 잘못하면 우리 의를 드러내기, 의를 내세우기가 쉬운 거죠. 그런데 하나님은 하나님 나라와 의를 구하라 그래요. 그러니까 그 싸움인 거예요. 신앙생활은 내가 신앙생활을 하는데 끊임없이 내 의를 드러내려고 할 것인가, 아니면 하나님 나라의 의를 구할 것인가. 그러고 보면 이 산상수훈에서 계속 의를 얘기하죠. 의를 위하여 핍박을 받은 자 복이 있다. 그 전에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 근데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 복이 있다 그러는데 오늘 본문에 보면 어떻게 해요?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먹을까? 염려하지 말라. 그러니까 우리가 <laughs> 끊임없이 이 먹을 것만, 육신에 먹을 것, 마실 것을 염려하는 삶을 살 것인가? 아니면 하나님 나라와 의에 대하여 끊임없이 주리고 목마른 삶을 살 것인가? 차원이 다르죠. 예? 이 땅에 뭘 먹을까 마실까 그것에 대해서 주리고 목마름에 쩔쩔매는 게 아니라 하나님 나라와 의에 대해서 우리가 집중하는 것. 그러니까 얼마나 차원이 다른가를 보여주는 거죠. 근데 제가 말씀을 준비하다 보니까 염려하지 말아야 될 일곱 가지 이유를 이야기하더라고요. 그래서 그것도 한번 같이 나눠보려고 그래요. 염려하지 말아야 될 일곱 가지 이유. 첫째로 당신 안에 생명을 창조하신 당신의 생명의 세세한 부분들을 맡길 수 있기 때문에 염려하지 않아도 된다. 하나님을 맡기기 때문에 염려하지 않는다는 거죠. 두 번째는 미래에 대한 염려는 오늘을 위한 당신의 노력을 방해한다. 그러니까 좀 전에 했던 건 이십오 절에 대한 것이고, 이십육 절 미래에 대한 염려는 오늘을 위한 당신의 노력을 방해한다. 이게 에너지를 빼앗긴다는 거죠. 이십칠 절은 염려는 유익하기보다는 유해하다, 해롭다는 거죠. 아무 유익도 없을 뿐만 아니라 더 나아가서 해롭다는 거예요. 이십팔 절부터 삼십 절까지는 하나님께서는 자기를 의지하는 자들을 무시하지 않으신다. 관심 갖고 돌본다는 거죠. 삼십일 절부터 삼십이 절은 염려는 하나님께 대한 믿음과 이해의 결여를 나타낸다. 삼십삼 절 하나님께서 우리가 추구하기 원하시는 진정한 도전들이 있는데 <clears throat> 염려는 우리를 그것들로부터 멀리 있게 한다. 그러니까 염려라는 것이 단순히 쓸데없는 것이 아니라 진짜 중요한 하나님 나라와 의를 구하는 것을 방해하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정말 고차원적, 차원 높은 삶을 살아야 되는데 차원 낮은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이 믿지 않는 사람 볼 때 어, 당신은 어떻게 그렇게 말하고 행동합니까? 라고 궁금히 여겨야 되는데 니나 내나 똑같다. 이렇게 우리가 보통 아우 저 속물 그러죠. 그냥 그저 돈에 돈만 얘기하고 먹고 입는 것에만 집중하면 아우 저 속물 이렇게 얘기하잖아. 그러니까 우리는 그런 정도가 아니죠. 그런 건 초월해서 하나님 나라와 의를 구하는 거죠. 구한다는 것이 이제 기도한다는 것보다도 이 원어를 보면 구하라 찾으라 할 때 찾으라와 같은 단어예요. 진주를 찾고 보물을 찾는 것처럼 끊임없이 우리가 기도를 넘어서서 내 생활 속에서 그것을 계속해서 찾아가는 거죠. 그걸 얻으려고 애를 쓰는 거죠. 이제 그런 삶을 멀리하게 한다는 거죠. 마지막 육 장 삼십사 절에 보면 일곱 번째요. 한 번에 하루를 사는 것은 우리로 하여금 염려에 사로잡히지 않게 한다. 하루에 한 번에 하루를 사는 거죠. 다시 이제 돌아, 본문으로 돌아가서 삼십사 절을 보면 그러므로 그랬잖아요. 그러므로, 그러므로. 그러니까 계속해서 이십오 절부터 삼십사 절까지 보면 그러므로, 그러나, 그러므로, 그런즉 이게 다 연결이 돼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주 말씀드렸지만 신앙생활은 덮어놓고 믿는 게 아니에요.
계속 생각을 하셔야 돼요. 내가 누군가? 하나님은 나와 어떤, 나 어떤 관계인가? 나는 왜 사는가? 오늘 난 무엇을 할 것인가? 이런 거에 대해 끊임없이 생각을 할 때 진짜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거예요. 우리가 생각 안 하잖아요. 그러면 감정, 육체가 요구하는 대로 그저 나를 보호하고 어떻게 하면 나를 높이고 나를 입증하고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자기 만족을 위해 살아가는데 딱 생각을 하는 거죠. 내가 누구냐? 하나님 나라 백성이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다. 그렇다면 이 들의, 들의 백합화나 공중 나는 새를 주님이 다 먹이시는데 나를 책임지지 않겠냐, 이렇게 생각하면서, 그러니까 이거 먹고 마시는 건 내가 신경 쓰지 말자. 뭐에 신경을 써요? 하나님 나라와 의에 신경을 쓰자. 그렇게 하면서 끊임없이 기도도 그렇게 하고, 뭘 먹을까 하시는 순간순간 뭐 할 때도 내가 그렇게 하는 거예요. 여기서 이제 우리가 특별히 이 인생을 갉아먹는 두 마리의 생쥐다. 제가 이제 여러 군데서 얘기했는데 뭐, 뭐라고 하세요? 인생을 갉아먹는 두 마리의 생쥐. 하나는 과거에 대한 후회, 또 하나는 미래에 대한 염려. 그러니까 두 가지가 연결이 되는 거예요. 우리가 과거에 대해서 끊임없이 후회하고 그러면 당연히 그걸 미래에 대한 염려로 이어지거든요. 그렇게 막 바꾸면 어떻게 돼요? 과거에 대한 감사, 감사로 바꿔요. 이제까지 지내온 모든 것들이 다 은혜다. 당연한 거 하나도 없다. 감사로 바꾸면 어떻게 해요? 그럼 미래가 염려가 아니라 기대감으로 바뀌는 거예요. 기대감. 그러니까 우리는 사실 오늘 충실히 살면서 내일을 염려하는 것이 아니라 내일은 기대하는 거죠. 근데 사실 이제 우리가 성경을 보면 왜 염려하냐면 오늘 힘드니까. 오늘 이게 힘든데 내일은 어떡하지? 제가 이제 그 우리 그 부목사 되세요. 야, 이거 지금 이렇게 어려우면 앞으로 정말 부목사 구하기 어렵겠네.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근데 그건 순간, 야, 멍청한 짓 하지 마. 아, 내가 얘기해요. 어? 지금 어렵다고 내일 더 어려운 거 아니야. 내일은 더 놀라운 일이 일어날 수 있어.
예.
예? 왜, 왜, 왜 그렇죠? 생각해 보세요. 생각해 보세요. 왜 오늘 어렵지만 내일은 더 좋은 일이 있을 수 있어요?
하나님.
네, 오늘 어려우면 하나님이 뭔가 레슨하는 거예요. 레슨. 고난은 단순한 그런 고통이 아니라 레슨이다. 제가 방송에도 한번 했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고난을 주는 건 뭔가 가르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고난은 지금 내게 필요한 것을 가르치기 위한 특별한 하나님의 일하심이라면 요게 끝나면 내일은 뭐예요? 고난이 필요 없죠.
레슨이, 레슨을 위해 고난이 필요했는데 내일은 고난이 아니라 이제 이 레슨을 받은 것을 가지고 마음껏 하나님 나라의 삶을 살 수 있게 할 것이다. 할렐루야. 이러니까 우리가 미래에 대한 염려라는 것이 아니라 기대감을 가지고 그러면 어떻게 할 것인가. 그러니까 염려는 막 에너지를 막 빼앗기지만 기대감을 가지면 어떻게 해요? 오늘을 더 잘 살 수 있는 거예요. 어떤 삶을 살겠어요? 그러니까 과거에 대해서 맨날 후회하고, 아, 그때 그랬을 걸, 목사님한테 더 잘할 걸, 뭐 이러면서 <laughs> 그렇게 후회하고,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그 후회 때문에 생각을 빼앗기니까 에너지 빼앗기잖아요. 그 오늘 열심히 다른 사람을 섬기고 해야 되는데 맨날 껄껄하면서 아우 나 실패한 인생이야 이러지 말고 감사하다. 더 힘들 수 있었고 더 바보 같은 짓을 할 수 있었고 더 어려울 수 있었는데 하나님이 도우셔서 여기까지 왔다. 감사하다. 그래서 오늘 주어진 삶에서 미래를 걱정하지 말고 오늘 버티고 견디는 거예요. 그러면서 깨닫는 거예요. 그리고 내게 주어진 이 하나님께 주신 하루를 잘 살아야 돼요. 뭘 살아야 되죠? 어떻게 살아야 되죠? 늘 얘기하자면 세 가지 생각하는 거죠. 가장 중요한 때는 언제인가? 바로 지금이다. 가장 중요한 사람은 누구인가? 현재 있는 사람이다. 가장 중요한 일은 무엇인가? 그 사람을 사랑하고 섬기는 것이다. 그러니까 내게 주어진 지금 현재의 만남을 소중히 여기고 그 사람을 사랑하고 섬기는 일에 집중하는 거예요. 근데 이제 과거에 대해 후회하는 사람은 껄껄하다가 그 실패감에 의욕이 안 생겨. 그러니까 그냥 적당히 사니까 지금 옆에 있는 사람이 안 보이는 거예요. 근데 내가 감사하다. 과거가 후회가 아니라 감사하면, 야, 정말 하나님 오늘도 이렇게 주신 것들을 내가 그때는 잘 몰라서 그때 감사하지 못하고 지냈는데 감사해야지. 건강을 감사하고 작은 물질을 감사하고 또 이런 환경을 감사해서 어떻게 섬길 것인가, 어떻게 전도할 것인가, 그렇게 하면서 미래에 대해서 하나님이 이걸 통해서 일하실 것을 기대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다시 결론적으로 하루에 얼마씩? 한 번에 하루, 한 번에 하루씩 살기. 그러니까 쓸데없이 막 많이 걱정해서 인상 쓰고 다니지 마세요. 난 제일 좀 안타까운 게 기도를 많이 하는 사람들이 너무 얼굴이 안 밝아요. 그건 뭐냐면 자기가 하나님 자리에 가 있는 거예요. 아, 세상에 이렇게 일이 많은데 어떻게 웃고 다닐 수 있습니까? 누가 책임지는 거예요? 정말 믿습니까?
하나님 책임진 걸 믿기 때문에 우리가 기도하는 거죠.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는 거예요. 일이 많죠. 환자들도 많고 전쟁도 있고 기근도 있고 그래서 수없이 죽어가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들이 너무 힘드니까 막 같이 내가 그 아픔 때문에, 물론 아픔을 품고 기도하는 건 중요하지만 하나님은 힘들고 어려운 일이기 때문에 아픔을 갖고 기도하는 게 아니라 감사함으로 기도하라. 감사함으로. 여기까지 하나님이 온 세상을 다스리시고 지키신 하나님이 지금도 다스리고 지키신다. 할렐루야. 앞으로도 다스리고 지키신다. 전에 얘기했지만 루터의 친구 중에 멜랑크톤이라는 사람이 있어요. 멜랑크톤. 근데 이 멜랑크톤 기질적으로 그렇게 염려를 많이 하는. 그럴 때 루터가 그 사람에게 한 말이 뭐냐면, 야, 네가 이제 다스리는 일 좀 그만해라. 네가 통치자가 아니잖아. 그러니까 근심 염려하는 사람은 뭐냐면 자기가 모든 걸 다스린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때? 내가 다스리니까 어, 지금 이러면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지금 이런 상황이면 안 되는데, 저 사람 저렇게 하면 안 되는데, 그 내가 다 모르면서도 다스리는 거죠. 하나님은 지금 그걸 통해서 일하고 계셔요. 믿습니까? 우리도 모르는 기-, 코로나를 통해서 일하고 계시고, 전쟁을 통해 일하고 계시고, 가난을 통해 일하고 계시고, 홍수를 통해 일하고 계셔요. 우리는 모르지만. 그러니까 우리는 그걸 하나님 앞에 맡기고, 나에게 그런 기도 제목을 주셨다면 하나님 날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감사함으로 주님이 다 해결하실 줄로 믿습니다. 내 기도를 기다리시는 줄 알고 기도합니다. 그래서 기도하면 할수록 더 감사가 넘쳐나야 되는데, 우리는 잘못하면 이 기도가 하면 할수록 사람들이 기쁘질 않아. 감사하지가 않아요. 잘못된 거예요. 잘 기억하세요. 기도를 많이 하셔야 되지만 기도를 많이 할수록 평안하셔야 돼요. 믿습니까? 기도를 많이 할수록 기쁘셔야 돼요. 항상 기뻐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가운데가 뭐예요? 쉬지 말고 기도하라. 그러니까 그걸 따져보면 이 쉬지 말고 기도하는 게 핵심이야. 우리는 사실 끊임없이 하나님 나라와 의를 구하고 찾고 두드리는 것. 그걸 하면 자연스럽게 항상 기뻐하고 범사에 감사할 수 있는 거예요. 반대로 뭐예요? 이 가운데 하나님 나라와 의를 구하는 게 아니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염려하는데, 그런데 이제 우리는 그거 넘어섰어. 차원이 높은 염려를 해. 아, 저 우크라이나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저 북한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예, 그들을 위해 기도하는 건 좋지만 그들 기도하되 감사함으로 하셔요. 그 모든 것들을 하나님이 다 알고 계시고 책임지시고 하나님께서 실수하지 않고 실패하지 않고 실망시키지 않는다는 사실을 믿음으로 선포하면서 기도할 때 기도하면 할수록 더 기뻐지는 왜요? 기도하면 할수록 주님과 더 친밀해지니까. 일로 하는 사람은 기도하는 것 자체가 힘들어. 그런데 그것 자체가 하나님과의 관계성이 더 깊어지는 것으로 경험되는 사람은 어떻게 해요? 하면 할수록 그 주님 마음이 내 마음이 되는 거예요. 그 주님 마음은 어떨까요? 안타까우면서도 진정한 그 사랑을 우리에게 부어주시고 사랑의 관계를 느끼기 때문에 행복한 거죠. 예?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면서 우리는 내게 주어진 걸 더 많이 감사해야 되고 더 찬양해야 되고 더 나눠야 되고 더 섬겨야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예? 그들이 아프면 아플수록 그럼 내게 주어진 걸 어떻게 해요? 더 많이 이웃과 열방을 위해서 써야 되겠다. 그리고 내가 할 수 없는 부분들을 주님 앞에 맡기고 기도하는 것. 그러니까 매일매일 그렇게 하루씩 살아가는 사람은 행복할 수 있습니다. 그래야 세상 사람들이 볼 때 당신은 어떻게 그렇게 삽니까? 예수를 믿어보세요. 하나님을 믿어보세요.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오늘도 하루 시시하게 아우 저 속물 세상 사람과 똑같이 고민하고 염려하고 인상 쓰고 살지 말고 정말 신나고 행복하게 삶으로 그들이 궁금해서 물을 수 있도록. 그리고 그게 안 되면 더 기도하셔야 돼요. 기쁘지 않으면 더 기도하셔야 돼요. 감사하지 않으면 더 기도하셔야 돼요. 아시겠죠? <laughs> 그 경지까지 올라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같이 우리 기도하겠습니다.